먼지야, 이렇게 먹을 거만 달래. 괜찮은 거야? 맘마 줘? 간식 줘?
삐졌어.
한숨 자게? 아빠랑 놀아야지. 자지 말고. 팔 편해? 털 한번 빗어야겠다, 야. 왜 갑자기 헥헥거려? 더워? 어휴, 아파. 아니, 아까 전까지만 놀자 그러더니 이렇게 헥헥거리고.
안아주면 더워가 얼굴만 싶은데.
응. 왜 먼지? 또 달라고? 줬잖아. 먹보.
한 바퀴 왜 돌아?
한번 턴해봤어? 왜 앉아? 왜 앉아? 그러지 마. 뭐해? 먼지야, 뭐해? 뭘 찾아? 응? 어. 먼지야. 누나 신발이랑 세트인데? 어? 너랑? 완전 세트야. <laughs> 가자. 갑시다. 먼지야, 누구 기다리는 거야? 응? 갈까? 출발!
왜 자꾸 냄새를 맡지, 얘가?
오랜만에 나와서 그래. 추워가지고 못 나왔잖아.
아빠 얘 좀 천천히 걷잖아.
왜?
오랜만에 나와서 그런가 봐. 가자.
<laughs> 가자. <laughs> 쫄보. 가자.
먼지가 너무 쪼는데?
먼지야, 주말인데 오늘도 집에 있어야 되겠다. 너네 누나랑 형아랑 다 아파가지고 어떡해. 아우. 예, 먼지 그거 놀자고? 줘. 어딨어, 줘. 아빠 줘. 줘, 줘. 놀자고? 아빠한테 줘야지 놀아주지.
오, 안 뺏기는데. 예, 뺏었다. 잘 봐. 호이! 여기 있는데. 호이! 뺏었지. 그러지 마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오이, 무서운데. 먼저 피곤해? <laughs> 먼지야, 뭐해? 엄마 요리하는 거 기다리는 거야? 먼지야, 엄마만 바라봐? 아빠 바라봐봐. 어이?
상추, 상추,
이야, 엄마 상추도 저거.
응, 상추. 아, 근데 할 때마다 다 달라 그러면 어떡하지?
이거 먹을까? 어이. 잘 먹는다. 너 거기서 뭐해? 먼지, 너 자는 척 하는 거야? 야, 먼지. 너 <laughs> 꿈쩍도 안 한다. <laughs> 와우.